이제 셀프 주유소 갈 거예요.
셀프는 진짜 아무도 안 도와주나요?
아무도 안 도와주죠. 근데 만약에 잘 모르잖아요, 처음에 가서.
네.
그럼 거기 사람들한테 얘기하면 알려줘요.
다른 사람들?
아니, 거기 직원들.
아, 직원들이 있어요?
있어요. 셀프라고 무인이 아니라 사무실에 있지.
약 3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
자, 오른쪽으로 이제 한 칸. 자, 이제 여기 들어갑니다. 그렇지. 그럼 우리, 네, 그럼 여기 속도 줄이고, 줄이고.
요 주유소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요?
자, 이제 길 보고 꺾어요. 우리는 왼쪽으로 될 거예요. 왼쪽 앞에 거. 그럼 속도를 줄이면서 왼쪽으로 붙이면서, 그러니까 주유구가 왼쪽에 있어요, 저희 건.
약 20m 전방에
아,
저렇게 오른쪽에 있는 차들은 오른쪽에다 되겠죠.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저희 차 왼쪽에
시속 60km
기계를 너무 가까이 붙이지 말고.
있어요.
구간입니다.
그럼 노란 게 휘발유예요.
네.
자, 그럼 휘발유 있는 데까지 뒤에를 맞춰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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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대충 뒤에 있게.
네.
자, 이제 끝났죠?
네.
그럼 이제 P 놓고 주차 브레이크 올리고 시동을 끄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해놓고, 잠깐만, 여기 있어요.
네.
그럼 여기 밑에 보면, 자, 요 밑에 요거 보여요, 두 개?
네. 네.
그럼 위에 게 주유구야.
아, 네, 네.
자, 위에 거 주유구로 올려봐요.
올려요.
딱 당기면 여기 주유구가 열려. 뒤에 게.
아, 네.
자, 이제 내려요.
네.
내려서 <laughs> 자, 주유구를 열어서 그 안에 걸 왼쪽으로 돌려봐요. 세게. 다 돌려요. 다 돌린 다음에 여기다 걸어요. 거기, 아니.
저는, 아, 네.
그렇지. 여기 걸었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걸 보는 거야. 여기 보면, 이제 여기 나오죠?
네.
자, 이걸 눌러봐봐요. 와서 일로 와서.
주유상 엔진을 정지하시고 결제하실 방법을 선택하시고 주유할 유종을 선택하십시오.
자, 그럼 우리 신용카드로 할 거야. 신용카드. 그리고 휘발유.
주유하실 금액을 선택해 주십시오.
자, 이게 이제 뭐 10,000원도 있고 이렇게 있는데, 자, 이게 이제 우리가 보통 까득 넣거나 그럴 때는 까득을 눌러도 되고, 10만원 눌러도 어차피 한 5, 6만원 이상 안 넘어갈 거예요, 보통. 그러면 까득 눌러봐요. 그냥 까득.
넘치면 어떡해요?
아, 지가 알아서 딱 끝나.
신용카드를 그림과 같이 입력해 주십시오.
거기까지만. 자, 그럼 이제 카드 요걸 빼요. 그래서, 긁어요. 쭉. 그러면, 자, 여기다 다시 넣고.
보너스 카드를 입력해 주십시오. 없으면 없음 버튼을
자, 보너스 카드 없죠?
네.
눌러주십시오.
없으면 없음.
카드를 승인 중입니다.
이제 끝이야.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자, 그럼 이제 지가 알아서 이제 승인하고, 자, 노란 거.
자동차의 연료 주입구
이 초록색은 경유예요.
네.
노란색 노즐을 열어 차량의 주입구에 레버를 당겨주십시오.
노란 거. 빼서 위로 올려서, 이제 여기다 안에 이제 구멍에 넣어요. 구멍에 넣어요.
보면 딱 넣었죠? 그럼 얘를 레버를 잡아 당겨요. 세게.
흐르면 어떡하지?
아, 그러니까 세게 당겨요. 당겼죠?
네.
그럼 이렇게 잡고 있으면 힘들잖아.
네.
그럼 여기 옆에 보면 고리가 있어요. 여기 옆에 저쪽에 봐봐요. 요거.
아, 네.
얘를 왜 제껴요? 아니, 예. 세.
예.
제꼈죠? 이제 놔요, 그냥.
네.
그럼 계속 고정이 돼 있는 거야.
아.
그럼 이렇게 해서 이제 지가 다 될 때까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네.
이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네.
올라가고, 지가 다 되면 우린 가득을 했으니까 가득 될 때 얘가 딱 끝나.
아.
그러면 그 금액만큼만 얘가 계산을 해요. 카드는 긁었지만 이제 그 금액만큼만. 만약에 내가 3만원을 하면 얘가 3만원만 이 금액이 3만원이 되면 딱 끝나고, 그럼 그게 끝이고.
아. 멈추고.
우리는 가득 했으니까 이제 얘가 가득 채워질 때까지 계속 올라가는 거지.
넘치면 어떡해요, 넘치면.
네?
넘치면 어떡해요?
안 넘쳐요. 지가 여기 센서가 있어서 딱 끊겨. 이 안에 센서가 있어요. 요 앞에. 그럼 지가 이제 물이 이게 자, 끊겼잖아.
아.
끊겼죠? 그러면 여기를 봐봐, 이제. 자, 우리는 금액 멈춤을 할 거야. 금액 멈춤 누르고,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조금을 더, 여기 봐봐요. 지금
81원.
46,381원이잖아.
네.
그럼 얘가 1,000원 단위로 끊길 거야. 이제 땡겨요, 또.
아. 땡겨.
세게. 그럼 나머지가 더 들어가는 거야. 여기서. 아, 계속 땡기고 있어, 이제.
아.
다 들어갈 때까지. 그럼 1,000원 단위로 얘가 딱 끊겨요.
안 들어가요.
다 들어갔지?
네.
그럼 이제 끝. 그럼 얘가 47,000원에 딱 끝난 거지. 자, 그럼 이제 다시 누르고 빼서, 아니, 그냥 빼면 돼.
누르고 빼야 돼요? 그냥 빼도 돼요.
빼고 원래 자리에다 꽂는 거예요. 여기 홈 있는데 앞으로 넣어서 밑으로 홈에다 맞추는 거예요.
음.
그럼 이제 끝.
아.
그럼 이제 주유구 닫고 빼서,
양이 결제한 양보다 적습니다.
자, 넣어서 끝까지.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끝까지 돌리고, 그렇지. 그래 소리가 나게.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그 다음에 얘를 그냥 세게 꾹, 끝.
오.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영수증 나올 거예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영수증.
영수증을 받아주십시오.
이제 영수증을 빼면 끝.
감사합니다. 안전운전
됐습니다.
그러네요.
하십시오.
이제 차에 타십시오. 이제 가면 돼요.